아니, 지금 머리부터 발끝까지 풋조이인가요?
네, 다 풋조이입니다. 지금 신발까지 다 해서 제가 하고 있는 착장은 다 풋조이예요.
음.
네.
어, 근데 제가 요렇게 신발 무늬가 있는 풋조이 처음 봤거든요?
네, 이게 올해 처음으로 이제 풋조이에서 약간 스포티한 쪽의 그런 느낌을 주고자 만든 이 모양이에요.
음. 음.
네, 여기 신발 모양이 있고 또 여기 모자에도 네, 여기 신발 모양이 있고 또 여기 이 치마에는 이 하이퍼플렉스라는 요 모델, 요 라인의 이름이에요.
오. 모자에도 맞아요, 여기. 음. 오.
네.
아.
그래서 지금 하이 웨이스트로 이렇게 잘 돼 있고 요런 디테일도 또 이렇게 살아 있고요.
네. 네.
이 주머니예요. 네.
오.
이렇게 있고.
정말 디테일하네요. 주머니가 또 여기에도 있어가지고 또 넉넉하거든요, 공간이.
네네. 네, 네.
오, 뭐 티, 오.
티 같은 거, 공 같은 것도 넣고. 보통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면은 여기에 공이 이렇게 톡 튀어나오면은 사실 좀 불편하거든요.
맞아. 맞아요.
근데 여기에 공이 이제 이렇게 들어 있거나 뭐 하다 보니까 뭐 불편하지도 않고 또 스타일도 잘 살릴 수 있고, 특히 이런 모자 같은 게 너무 귀엽게 잘 나왔잖아요.
음. 음.
이런 신발 모양도.
그렇죠.
그래서 굉장히 제가 이 애착하는 지금 딱 착장으로 오늘 입고 나왔죠.
네. 음. 신발도 지금 다 풋조이고 양말까지 한번 봐주시겠어요?
네, 요 신발, 네, 양말까지.
오, 양말도 너무 예쁜데요.
네. 네, 요즘에 딱 유행하고 있는 발목. 네, 요렇게.
그러니까 블랙과 베이지가 지금 딱 매칭이 아주 예쁘게 된.
네, 네. 엄청 편하고 되게 또 예쁘잖아요.
네.
어디에나 좀 어울리는 신발이어가지고 또 굉장히 제가 또 좋아하는, 네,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옷으로 지금 딱 입은 거예요.
음. 자, 이번에도 다른 모습으로 변신을 해주셨습니다. 자, 우리 안근영 프로의 패션 따라잡기.
네.
어, 이번에는 또 어떤 컨셉일까요?
이번에도 똑같이 이 신발 모양이 있는 라인을 제가 입고 왔어요.
음.
그, 예, 하이퍼 플렉스라는 굉장히 스포티하죠.
신상품.
아까랑은 좀 느낌이 다르게 스포티해요.
네. 음.
굉장히 편한 바람막이거든요.
음.
이게 또 제가 이 바람 부는 데서 또 입어봤는데 이 얇은 소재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.
헉, 기능성까지 갖춘.
네네. 그리고 이 옆에 굉장히 귀엽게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조여서 이 귀여운 포인트를 살릴 수 있도록 요런 게 이제 양쪽에 있어요.
아. 어, 그러네요.
네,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딱 조여가지고 좀 귀여운 느낌의 옷으로, 네.
음.
반팔에도 또 이렇게 신발 모양이 또 이 안에도 이렇게 좀 귀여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도록 끈으로 조절할 수 있는.
오. 오. 모자도 아까 쓰셨던 거와 달리 이제 이번에 하얀색인데 사실 처음에 쓰셨을 때는 약간 벙거지 형식으로 약간 챙이 내려와 있었어요.
네네.
그래서 햇빛을 좀 많이 차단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또 자유롭게.
음, 네. 네. 네, 이렇게 끝에 약간 고정할 수 있는 또 이런 철사 비슷한 게 있어서 이렇게 딱 고정이 돼서, 네.
음. 음. 그러네요. 이 팬츠도 너무 귀여워요. 바지로 지금 나왔어요.
네, 바지예요.
그죠?
네, 근데 이 앞에 또 이렇게 딱 귀엽게 트여져 있어가지고 귀여운 느낌을 내려고 제가 사실 이 착장을 한번 네, 입어봤습니다.
음. 음.
어울리진 않지만 네, 귀여움을 의도를 했던 거죠.
네. 아, 너무, 너무 예쁩니다. 정말 또 다른, 완전히 다른 분위기인데 양말과 또 신발까지도 모두 또 풋조이.
네, 네, 맞습니다. 요것도 아까랑 같은 프리미어 시리즈인데 요건 뒤쪽이 이렇게 보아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편하게 네, 돌려서 신을 수 있습니다.
음. 오, 편하겠네요. 그렇군요.